그래서 안녕하십니까.
저희는 공연축제 콘텐츠과입니다.
네, 저희가 이번에
오늘 무슨 날이죠?
<laughs> 아니 미션을 해야 돼. 저희가 오늘은 이제 저희 과 예비역 족구대회를 하는 날인데요.
오늘은 무슨 날이죠? 맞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진리관 뒤 족구장에 나와 있습니다.
네, 족구장.
짜잔.
그래서 이제 토너먼트식으로 네 팀이 경기를 진행한답니다.
열심히 돌아보겠습니다.
상황 전달 또 해드리겠습니다.
나 지금 왜 이렇게 아저씨 같냐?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제가 주스 있어요, 주스.
결승 가자, 결승 가. 한 번 더 해.
잘했어! 잘했어!
나.
이게 넘어가네? 이게 넘어가네? 한 세트에 한 번씩이야. 한 세트에 한 번만.
왔다 왔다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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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오이 왔다. 오이. 어렵다. 왔다.
교수님!
오이. 좋아. 와, 잘 맞다.
잘 잡았다.
왔다.
한번 더. 올려 올려. 거기 있어, 거기 있어. 열심히 응원해준 학우들에게 경례! 이승열 교수와 이한복 학과장님 팀 2대 0으로 이승열 교수 우승!
야, 좀 길어 보이게 좀.
가자!
오!
처음부터 나 넣었어요.
나이스.
나 원래 다시 밥 먹는단 말이야.
아유, 이한복, 야, 진짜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자, 교수님들과 복학생 경기 25대 16대로 16점으로 교수님들 승리!
와!
복학생들 귓방울에 한 대씩 때리고.
이 원래 이제 이 족구대회는 학과에서 만들었지만 그래도 학과의 대장이 자기가 대장이라고 막 이러고 다니는 사람이 있어요. <laughs> 집행위원장이 분명 있습니다. 그죠?
네.
우리 이승열 집행위원장의 건배 먼저 하겠습니다.
6년, 7년 된 것 같아요. 제가 예비역들 막 오길래 야, 우리 족구 한번 하자. 그렇게 시작된 게 이렇게 전통이 돼서 지금까지 이렇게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늘 족구대회 할 거니까 체육부장님은 항상 그런 거 체크해서 또 후배한테 넘겼을 때 또 해갖고 준비해갖고 항상 이런 자리 자주 만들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앞에 자리를 좀 붙여주시고요.
네.
자, 오늘 다들 고생들 하셨습니다. 공축화, 공축화 그러면 화이팅으로 시작하도록 합니다. 공축콘으로. 네. 공축콘! 공축콘!
물병대 누굽니다.
예, 안녕하십니까. 22 둘둘학번 물병대 신지우라고 합니다. 체육부장 맡고 처음으로 이제 이런 행사를 해봤는데 그래도 잘 마무리된 것 같아서 정말 기쁘고 앞으로도 학과 체육대회 같은 거 잘 이끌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공축콘 공축콘 하면 화이팅!
짠 하면은 짠 하는 시간이 됩니다. 하나, 둘, 셋, 짠!
널 데리고 난 driving해, yeah. 난 driving해, yeah. 난 driving해.